안녕하세요. 씨디맨 아이알닷컴의 씨디맨입니다. 지금 여기 어, 애즈락의 제트 칠십칠 어, 익스트림 사 보드가 있고요. 어, 소켓은 인텔의 엘지에이 일일오오입니다. 어, 여기에 사용할 씨피유 쿨러로 어, ZALMAN의 CNPS 십사 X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예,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멋지게 생겼는데요. 이걸 지금 이 메인보드에 장착을 해볼 겁니다. 네, 지금 장착하는 방법을 좀 소개시켜 드릴 텐데, 일단 매뉴얼을 꺼내 보면 어, 지금 제품 구성표도 이렇게 쭉 나오고 어떻게 장착하는지 방법에 대해서 막 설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있는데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좀 복잡합니다. 뭔가 뭐 많고 내용이 좀 복잡한데, 이유가 어, 이 메인, 어, 씨피유 쿨러 같은 경우에 어, 인텔의 어, 소켓 이공일일, 일삼육육, 일일오육, 일일오오, 칠칠오까지 전부 다, 다 커버 되고요. AMD 소켓도 에프엠 원, 어, 에이엠 쓰리 풀, 풀, 그 에이엠 쓰리, 에이엠 투 풀, 에이엠 투 씨피유까지 다 모두 다 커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좀 구성품이 좀 복잡한데요. 아무래도 소켓 모양이 전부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걸 전부 다 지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구성품 너무 복잡하면 안 되니까 더 간결하게 하기 위해서 생각보다 어, 좀 복잡한데요. 사용 방법이 복잡할 뿐이지 실제로 한번 해보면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지금 우선, 어, 구성품들은 여기 제가 막 다 꺼냈습니다. 그냥 봉투가 여러 개 들어있는데요. 그냥 일단 다 꺼내십시오. 그냥 전부 다, 다 꺼내고요. 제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일단 다 꺼내보면 무슨 볼트도 있고 뭐가 많을 겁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보이고요. 많은데 일단 다 꺼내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기 보면은 클립 지지대 같은 게 더 있는데요. 이렇게 생긴 거 있는데 이것만 지금 당장에는 안 필요합니다. 이거는 지금 이 씨피유 쿨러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가운데 안쪽에 지금 팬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들어있는데 양쪽으로 이쪽에도 이쪽에도 팬을 더 달 수가 있습니다. 그 팬을 세 개를 돌릴 수 있는데요. 네, 특별한 경우에만 이 지지대를 사용하기 때문에 클립을 쓸 거기 때문에 지금 이건 당장에는 필요하진 않습니다. 지금 빼놓고요. 나머지는 사용할 거기 때문에 지금 가운데 모아놓고요. 네, 이거 다 쓸 겁니다. 네, 소개 먼저 해드리죠. 지금 뒤를 보면, 아, 이게 지금 여기 메인, 메인보드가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 부분이, 어, 뒤쪽입니다. 메인보드 뒤쪽인데, 그러니까 바람이 이쪽으로 나가겠죠. 네, 이쪽으로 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 부분에도 보면 팬이 돌아갈 텐데 바람이 어느 쪽으로 나갈 겁니다. 근데 어느 쪽으로 바람이 나가느냐면은 이 아래쪽 부분에 보면, 어, 팬을 지지하는 지지대 부분이 있습니다. 이 지지대 방향 쪽으로 바람이 나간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나가겠죠. 이쪽으로 바람이 나간다. 그러니까 이렇게 설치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설치하면 바람이 뒤로 나갈 겁니다. 네, 그 방향을 먼저 알아두시고요. 우선 내려보면 어, 이 부분 보면 지금 이 부분에 뭔가 잡아서 메인보드가 잡아줘야 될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이 지금 씨피유 닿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지금 잡는 부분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죠. 네. 근데 이 부분에 지지대를 만들고 뭔가 잡아줄 부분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부분 어떻게 만드냐면은 어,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 이걸 끼우고 지지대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근데 이 부분 어떻게 끼우느냐, 지금 끼우려고 해도 들어가지 않죠. 네, 설명서 보면 이 볼트를 풀라고 되어 있습니다. 볼트를 풀고요. 완전히 다 풀지 마시고 조금만 풀어줍니다. 근데 네 개 다 풀어야 됩니다. 동시에. 어, 이렇게 풀면 이 부분에 아까는 없었던 틈새가 생깁니다. 이 사이 부분에 지금 틈이 생겼죠. 네, 이 부분에 클립을 끼울 건데요. <clears throat> 클립 끼우는 방향도 어, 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은 지금 에이엠디, 지금 에이엠디 보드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 쓸 겁니다. 가장자리 안쪽 부, 바깥쪽 부분 거 쓸 건데 이 부분이 어, 지금 이런 식으로 꺾여 있는데 이게 위로 가도록, 이쪽 방향으로 가도록 끼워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끼워야 됩니다. 근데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서 끼우면 이건 에이엠디 방식입니다. 에이엠디 방식은 이런 식으로 끼우고요. 인텔 방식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으로 꺾였죠. 이렇게 이 방향으로 위로 가도록 이 사이 부분에 넣어서 끼웁니다. 네, 끼우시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도 그런 방법으로 이 부-, 사이 부분에 끼웁니다. 그리고 볼트를 조여줍니다. 근데 조이시기 전에 이 사이 부분, 이쪽 부분을 보면 뭔가가 이렇게, 어, 고정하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 부분도 같이 걸려야 되고요. 네, 지금 양쪽을 잡은 상태로 조여줍니다. 조일 때 양쪽 다, 다 제대로 들어가 있는 상태 줘야 되고요. 이걸 조이면 이게 또 같이 걸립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하면 이 베이스 부분 높이와 지금 이 부분 맨 바깥쪽 부분에 네, 네 곳, 네 곳이 있는데 이 부분의 높이가 비슷해집니다. 이렇게 네. 지금 이렇게 볼 수 있죠. 지금 살짝 빠지는데 덜 조여서 그렇습니다. 지금 꽉 조입니다. 이 부분. 네, 이렇게 조여주면 이 부분을 잡고 고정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생겼습니다. 이제, 이제 메인보드가 이 부분을 잡아주겠죠. 이렇게. 근데 어, 지금 이제 메인보드 뒤쪽에서 다시 이걸 다 잡아줄 부분 생김 필요합니다. 지금 왜냐면 보시면은 지금 메인보드가 있고요. 이게 위에 지지대가 뒤쪽이 됐으니까 이렇게 올려질 겁니다. 이렇게 올려지는데 어, 이 메인보드 뒤쪽, 그러니까 뒤쪽 부분을 보시면 뒤쪽에도 뭔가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 부분을 위쪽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메인보드를 가운데 두고 양쪽에서 꽉 잡아주게 되는데 그렇게 튼튼하게 지지가 됩니다. 그 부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근데 검은색 부분, 이 backplate가 있는데요. 이걸 장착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모양이 이쁘게 나온, 나와 있는 부분이 메인, 메인보드 쪽에 이렇게 닿을 겁니다. 메인보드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올려질 겁니다. 뒤쪽에 보면은 움푹 들어가 있고 모양이 좀 안 좋은데요. 네, 이 부분 뒤쪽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메인보드 뒤로 보이고, 그러니까 메인보드에 이게 모양이 이쁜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붙여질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질 건데, 그러니까 이 부분 지지대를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지금 잘 보시면 이 부분에 구멍이 넓게 뚫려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가운데 부분이 엘제이 일일오입니다. 일일오, 일일오육은 이 가운데 부분을 사용하는데요. 맨 안쪽 부분은 칠칠오고 맨 바깥쪽 부분은 일삼육육입니다. 이건 대부분 다 비슷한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걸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모양 안 좋다고 하는 부분 있죠. 이 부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디귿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이, 어, 볼트 이 부분을 끼울 겁니다. 이걸 끼우고요. 가운데 부분에 끼우면 됩니다. 가운데 가운데 부분에 끼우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끼우는 이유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끼우면은 이 부분을 자꾸 돌리려고 해도 안 돌아갑니다. 지금 안쪽에 나사 모양이랑 볼트, 어, 그러니까 좁은 틈이랑 그리고 볼트 모양이 서로 딱 맞아서 안 돌아갑니다. 그래서 설명서에 보면 이렇게 꽂지 말라고 돼 있죠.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죠. 이렇게 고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우는 거고요. 이렇게 끼우기만 해서도 사용은 가능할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메인보드 뒤에 끼우면 이렇게 쑥 빠지겠죠, 밑으로. 그래서 이 부분을 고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클립을 끼웁니다. 클립은 반대로 끼우면 당연히 모양 안 맞을 거고요.
이쪽 부분에 맞춰서, 네, 이쪽 부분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해서 끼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곳을 전부 다 맞춰줍니다. 이렇게 하면 backplate가 완성됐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메인보드 뒤쪽에 붙일 건데요. 붙이기 전에도 뭐 검은색으로 블랙, 블럭되어 있는 부분을 붙일 건지 아니면은 양면 테이프를 붙일 건지 설명이 있는데요. 지금 네, 양면 테이프 여기 안쪽에 있었네요. 네, 양면 테이프가 이렇게 있는데 양면 테이프를 이 위쪽 부분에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붙여주는 이유가 뭐냐면 메인보드 뒤쪽에 이걸 이렇게 걸, 이렇게 딱 붙일 텐데요. 아무래도 뭔가 잡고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쑥 빠질 겁니다. 이렇게 밑으로 쑥 빠지면은 곤란하겠죠. 그래서 가장 고정되어 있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이걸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는 겁니다. 양면 테이프 한번 붙여보죠. 네, 이렇게 떼고 이 부분을 메인보드 뒤쪽에 이런 방향으로 올릴 겁니다. 지금 이쪽 부분은 홈이 있고요. 이 홈 부분에 맞춰서 올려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맞춰줘서 올리면 지금 딱 들어갔죠. 네, 지금 양면 테이프도 붙여서 흔들어도 이 부분이 안 떨어집니다. 네, 제대로 딱 붙었고요. 이제 이 위쪽 부분을 보시면 씨피유 주위로 홀 부분에 이렇게 살짝 뭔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이제 고정시켜주면 되겠죠. 홀은 완성, 완성이 됐고요. 이제 이 윗부분에 어, 씨피유와 쿨러의 이 베이스 부분에 아무래도 굴곡이 생기기 때문에 매끈하긴 매끈한데요. 굴곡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서 써멀 컴파운드를 바릅니다. 예, 지금 이 부분, 이쪽 부분 찢으라고 돼 있는데, 돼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살짝 찢고요. 찢고 써멀 컴파운드 지금 이 양도 생각보다 많은 겁니다. 다 바르지 마시고요. 아, 생각보다 일부러 좀 조금만 들어있네요. 예, 저는 이 정도만 바르는 편인데 가운데만 조금 바르고 이걸 넓게 펴서 발라도 되는데요. 제 경우에는 뭐 일부러 넓게 뭐 펴 바르고 그러지는 않는 편인데 그냥 안 펴 바르셔도 충분합니다. 뭐 성능은 충분하기 때문에 이 가운데 부분만 짜고요. 너무 많이 짜도 오히려 성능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요. 네, 이 부분을 조금 확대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에 어, 이제 이걸 이렇게 올릴 겁니다. 제가 아까 말했었죠. 지지대 부분이 뒤로 가도록 올립니다. 근데 그 전에 지금 하나, 하나 더 챙겨가죠. 예, 이 부분에 뒤쪽에 선이 있는데 이걸 미리 빼서 미리 빼줍니다. 왜냐면 선이 짧으면 꽂기가 힘들기 때문에 지금 빼놓고 선은 나중에 정리하고요. 이 윗부분에 이렇게 올릴 겁니다. 올리고 볼트를 조일 건데요. <clears throat> 이 부분에 이 부분에 볼트를 놓고 이렇게 조일 겁니다. 근데 볼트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음, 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면 나사산이 좁은 게 있고 나사산이 긴 게 있습니다. 지금 나사산이 좁은 게 이 인텔용인데요. 이걸 쓸 겁니다. 이걸 맞춰서 네 개를 준비해 놓고요. 네, 지금 이렇게 네 개 준비해 놓고 이걸 조일 건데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시면 이걸 올리고 이 좁은 틈 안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조일 건데 생각보다 어렵겠죠. 그래서 이런 도구를 지원합니다. 도구를 지원해서 어, 볼트를 조이고 이 위쪽에 올려서 걸고 이렇게 돌려서 조이면 되겠죠. 예, 처음에 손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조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시고요. 올리시고 이 지금 잘 안 보이지만은 이 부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사산 올려서 조여줍니다. 예, 대각선 방향으로 이쪽 조였으면 반대편 조이고 이쪽 조이고 반대편 조이고 한 순으로 조이면 됩니다. 지금 조였으니까 돌려서 반대편 부분을 조여줄 텐데 이 부분은 좀 어, 캠 위치를 옮겨서 다시 보여드리죠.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용해서 이제 조일 건데요. 이렇게 걸어서 돌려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처음에 손으로 돌리는 게 낫겠네요. 예, 손으로 돌리고 지금 완전히 꽉 조여도 되는 게 지금 나사산 모양이 딱 길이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꽉 조여도 됩니다.
네, 지금 양쪽 다 이렇게 조였는데 이런 같은 방법으로 네 곳을 전부 다, 다 조여줍니다. 네, 조였다고 치고요. 다 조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지금, 어, 씨피유 쿨러 부분에, 어, 지금 이 위쪽 부분이 있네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씨피유 팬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 부분은 메인보드마다 방향이 좀 다르기 때문에 맞춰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꽂으시면 지금 씨피유 쿨러 장착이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거의 다 장착이 완료가 된 모습이고요. 네, 좀 크기를 봐서는 이 정도 크게 됩니다. 네. 이제 소음 같은 부분은 이제 글 설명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